안녕하세요, 양말작가입니다. 오늘은 육 비 연필 브러쉬를 사용해서 귀여운 사과 일러스트를 한번 그려볼게요. 처음에 간단하게 사과의 형태를 잡아줄게요. 형태를 잡았으면 바로 색칠을 해볼게요. 브러쉬는 눕히면은 선이 두껍게 나오고 세우면 선이 얇게 나와요. 그래서 넓은 면적을 채울 때에는 두꺼운 선으로 색칠해 줄게요. 왼쪽에 상단 바를 보시면 브러쉬의 굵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조절하시면서 색을 채워나가시면 됩니다. 저는 가장 높게 놓고 두껍게 칠할게요. 사실 사과의 모양이 완전 동그랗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색을 채워나가면서 사과의 모양을 조금 더 사과스럽게 만들어 나갈게요. 이렇게 색을 채운 사과를 확대해보면 정말 색연필로 칠한 것처럼 표현되었어요. 이제 색을 채우느라 지저분해진 사과의 외곽선을 지우개로 다듬어 줄게요. 여기서 사과의 색을 좀 더 풍부하게 표현하고 싶다 하시면 먼저 노란색을 선택한 뒤 왼쪽 하단바를 보시면 투명도를 조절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투명도를 낮게 낮춰두시고 노란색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투명도를 낮춘 뒤 색을 올리면 아래의 빨간색도 비춰지면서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사과 껍질의 질감이 전보다 더 풍부해졌죠. 이제는 사과의 꼭지를 그릴 건데요. 빨간색에서 조금 진한 빨강을 선택한 뒤에 움푹 패인 곳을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는 갈색으로 꼭지의 모양을 그려줄게요. 윗부분은 조금 더 밝은 갈색으로 칠해줄게요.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선명하게 해주고 싶다 하시면 더 짙은 갈색으로 끝부분을 살짝 잡아주세요. 그 다음 움푹 패인 곳을 진한 빨강으로 칠해줄게요. 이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두운 거예요. 네, 저는 사과에 연두빛도 살짝 보였으면 싶어서 색을 조금 올려줄게요. 너무 튀지 않게 위에만 살짝 올려줄게요. 그럼 마지막 단계로 이미지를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왼쪽 맨 위 상단에 갤러리 옆 동작을 보시면 공유에서 제이피지가 있어요. 그걸 누르신 후 이미지 내보내기를 하면 완성입니다.
정말 수작업 못지않은 질감으로 표현되었어요. 이 육 비 브러쉬로 다양한 색연필 일러스트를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그림 가지고 올게요.